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22 Long Rifle 루거 마크 3 가져나가서 얼마나 정확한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 1년 전에 이 새로운 총을 샀는데 SK라고 적혀 있고요. 이것은 독일제인데 High Velocity, 빠른 속도라는 뜻이죠. 또 이것은 hollow point 총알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보신 것처럼 이 브라우닝 Bulk Mark 가져나가서 사격했을 때 이 총알이 제일 정확했죠. 그래서 오늘은 루거를 가져나가서 한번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네, 간단히 이 루거 마크 3를 소개해드린다고 하면, 네, 이것은 반자동 권총이죠. 이 총류 길이는 6인치고요. 총 무게는 2파운드하고 4온스인데 이 scope를 부착하고 나서는 3파운드하고 3아운스 됩니다. 이 그램으로 따진다고 하면 1439g입니다. 또 magazine은 10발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총알 없이 dry fire 해도 안전하다고 하는 총입니다. 또 이 방아쇠 당기면 한 4파운드 정도 한다고 하죠. 이 두 가지 종류의 총알을 가지고 사격장 가서 얼마나 정확한지 한번 볼까요? 이 벤치들은 6피트 이상 나눠져 있기 때문에 쏠 때는 마스크 할 필요는 없지만 그냥 입에만 대고 있겠습니다. 네, 처음에 이제 위 타겟에 놓고 0점 맞춰 보겠습니다. Federal 총알 가지고 5발 쏴보겠습니다. 왼쪽 타겟에 25야드고요. 네, 그 다음에 오른쪽 밑 타겟에 이 SK Velocity 총알 가지고 쏴보겠습니다. 5발이죠. 네, 정말 놀랍네요. 이 총알 훨씬 더 잘 맞아요. 10발 연속 발사해 보겠습니다. 네, 문제 없네요. 25야드죠. 네, 이것이 Federal 총알을 쏜 거고요. 이것이 바로 SK High Velocity 총알을 쏜 거죠. 정말 잘 맞아요. 네, 이제 50야드 나가볼까요? 가운데 위 타겟에 SK High Velocity 총 가지고 5발 쏴보겠습니다.
99, box is 20. About components.
후! 정가운데.
Not gonna run out this week.
First 네, 정말 안 믿어지네요. 정가운데 빨간 봇에 2발 들어갔습니다.
Right though.
네, 보이죠? 정가운데 2발 들어갔고요. 12시 하나, 2시, 3시 맞았죠? 제가 50야드에 쏜 거 보여드렸죠? 미리 보여준 이유는 제가 다음 휴식 시간 기다리지 않고 계속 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5발 더 쏘겠습니다.
네, 말도 안 돼. 이제 네 발이 정 가운데 들어갔습니다.
I can't shoot the curve anymore. I get used to this, it just goes. Go ahead, try that.
Man, I hit a bullseye again. 정말 말도 안 돼.
Just use my mag, it's fine.
또 정가운데 맞았어요. 이제 다섯 발 들어갔습니다. 네, 제가 지금 쏴보니까 이 scope는 워낙 확대가 되니까 조금만 흔들리면 많이 흔들리죠.
Lightweight.
한데 흔들리지 않고 제대로만 잡으면은 정 가운데 맞는 총입니다.
A little bit of play, but this is a different. Go ahead and try it.
아주 기특한 놈입니다. 빈 총을 쏴도 안전하기 때문에 방아쇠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So that's about a 45 with the Nelson upper on it. Shoot like they shoot amazing. They're amazing. It's amazing shooter. So it's an alloy frame.
3.75 파운드입니다.
Here's my other one. Which is like add one to it.
거의 4파운드였죠. 네, 50야드죠. 말도 안 되게 잘 맞았어요. <laughs> 네, 여기 스티커가 떨어지긴 했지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기 다섯 발 다 들어갔죠. 이 안에 보면 요 오렌지 색깔 보이죠? 정말 재밌어요. 아이고, 착한 놈. 정말 말도 안 되죠. 다섯 발이 정 가운데 다 들어갔어요. 아주 행복해. 네, 120야드에 한 110m 정도 되죠? Clay pigeon 나왔고 주먹만한 거죠.
It's just a standard hardcore. It's a steel barrel.
한번 이걸로 맞춰보겠습니다. 14번 오른쪽으로 clay pigeon 두 개 맞춰보겠습니다.
That's the magazine for it. So try it with my ammo. You shouldn't hurt it.
오, 바로 위에요.
Just don't put more than 5 in. 5 max.
Whoa, I got it.
Yeah, it gets. It's hard to load.
Got it in second shot. <laughs>
How high are you aiming?
You go tricky to load.
Actually, I have a crosshair. You know that thicker part? I just put it right on it. 네, 두 번째 맞췄죠? 이 오른쪽 거죠?
You get 5 in there. You like your light or thin?
Huh. Yes. Got that one. <laughs>
The trigger's a little gritty sometimes, but it's not bad.
Very cool. 네, 오늘 다 끝났습니다. 정말 오늘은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120야드, 한 110m 좀 넘죠? 거기서 주먹만한 clay pigeon을 22 long rifle 구경으로 그것도 권총으로 맞췄다는 건 정말 대단합니다. 이 scope가 4배밖에 안 되지만 흔들리지 않고 방아쇠만 당기면 정확하게 딱딱 맞죠. 120야드, 한 110m에서 주먹만한 clay pigeon을 22 구경 권총으로 쏠 수 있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죠. 네, 이 권총 장난 아닙니다. 네, 그동안 이 총을 왜 이렇게 사격 안 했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너무나도 기특한데. 아, 정말 후회되는 게 이 총알을 좀 더 많이 사놨어야 되는데 당연히 충분히 사놓긴 했죠. 하지만 이렇게 정확할 때는 항상 더 필요합니다. 네, 저는 이 22 구경이 제 고등학교 때 가장 친한 친구인 줄 알았는데 아직도 제 곁에 있는 아주 친한 친구죠. See you later.